사회적 거리두기가 일상이 되면서 체험하고 즐기는 문화생활도 크게 달라졌죠. 예, 봄꽃을 영상으로 즐기고 전시회나 공연도 인터넷으로 감상하는 이른바 집콕 문화생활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대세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잔잔한 음악과 함께 눈부시게 하얀 벚꽃길이 펼쳐집니다. 마치 산책로를 실제로 걷는 듯 걸음에 맞춰 머리 위로 활짝 핀 벚꽃이 보이고 시선을 돌리면 노란 개나리꽃이 한창입니다. 당진시의 대학생 서포터즈가 봄꽃 명소인 당진천 곳곳을 시청자 눈높이에서 촬영한 뒤 시민들을 위해 유튜브를 통해 공개한 겁니다.
이제 외출을 못 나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리로 이제 촬영을 하면서 봄꽃길을 걷는 것처럼 대신 힐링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으로 해마다 가던 벚꽃길을 즐기지 못한 시민들은 짤막한 영상으로 아쉬움을 달랩니다.
아쉽지만 지금은 어, 영상으로나마 저희가 보면서 좀 힐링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내년에는 꼭 저희가 이제 코로나도 이겨내서 꼭 그 길을 걸었으면 좋겠네요.
한 동영상에선 박물관 전시 소개가 한창입니다.
병자도 회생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지었다는 만병회춘은 명나라 태의원 의관공의 아들인 공정현이 저술한 의서로 조선 후기에 가장 많이 읽혔던 책 중의 하나입니다.
천안시는 시립박물관이 두 달째 문을 닫아 관람객들을 만나지 못하게 되자 특별 전시회 전체를 해설까지 곁들여 동영상으로 제공했습니다.
전시하고 운영한 학예 연구사의 해설을 유튜브를 통해서 직접 들으실 수 있어서 현장에 와서 보는 거와 매우 똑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초과학연구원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중단된 아트인사이언스 전시를 삼백육십 도로 촬영해 가상현실로 즐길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관중 없이 진행되는 공연과 전시회, 그리고 온라인을 통한 체험과 공감 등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새로운 집콕 문화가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유미입니다.